자, 해설합시다. 이번에 P에서 Q까지 상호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래. 지금 이동거리는 이백 갔다가 팔십 왔으니까 이동거리가 이백팔십이지. 근데 변위라고 하는 건 위치 변화기 때문에 처음에서 마지막까지의 그 차이값만 보면 돼. 그래서 변위는 백이십으로 들어가야 돼, 여기. 그래서 이동거리는 이백팔십, 변위는 백이십이니까 이동거리가 크다가 맞고, 다음 평균 속도라고 하는 건 시간에 대한 변위란 말이야. 그럼 시간이 사십 초고 사십 초 동안 변화된 위치가 백이십 미터니까 삼이라는 숫자가 맞다는 거지. 크기를 물어봤으니까 다 그 부호는 필요가 없거든. 플러스 마이너스. 근데 만약에 그냥 속도 자체를 구하라고 하면 그 방향을 꼭 적어줘야 돼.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동으로 백이십이라고 적어야지 정답인 거야, 원래. 그러니까 속도를 적으라고 하면 동쪽으로 백이십이라고 해야 되는 거고, 아니, 동쪽으로 삼 미터 per sec라고 해야 되는 거고, 크기만 물어봤을 때는 방향을 안 적어도 된다고. 무슨 차이인지 알겠어? 어, 그러니까 시험 볼 때 나중에 꼭 조심해서 적도록 하시고. 이거 둘 다 틀린 거 맞지 지금? 사 번. 자, 시간 속도 그래프에서 면적이 변위 맞아? 어, 여기 면적이 변위야. 변위. 위치 변화. 그럼 여기 처음 위치 변화는 십 미터고 여기 이십이고 여기 십이거든? 그럼 토탈 변위는 사십 미터가 될 거야. 기억 봅시다. 영에서 이 초 동안 이동거리는 물어봤으니까 지금 여기서는 변위와 이동거리가 차이가 없거든? 언제 차이 나냐면 이 그래프가 밑으로 내려와야 차이가 있어. 이렇게 하면 이, 이 부분은 플러스 면적이 되고 이 부분은 마이너스 면적이 되잖아. 그럼 이게 오른쪽으로 간 그 위치가 되는 거고 얘는 왼쪽으로 간 위치가 되거든. 어, 그럴 때는 이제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지금은 플러스 영역에서만 있기 때문에 이동거리와 위치값이 똑같이 나와. 위치 변화랑 이동거리랑. 그래서 정답이 십이야, 십. 이게 <laughs> 설마 삼각형으로 이분의 일 안 하면 틀리게끔 내는 건가? 너 삼각형 면적 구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틀린 것 같은데. 그럼 여기서 이 초, 이, 이 초 동안 가속도는 시간에 대한 속도 변화량. 이 초 동안 십 바뀌었잖아. 그래서 오야, 오. 단위 잘 보고 미터 per sec 제곱의 의미 기억나? 초당 미터 per sec씩 바뀐다 이거였잖아. 일 초당 오 미터 per sec씩 바뀐다 해가지고 미터 per sec 제곱이었지. 디귿 사에서 육 초 동안 가속도 방향은 운동 방향과 반대다. 사에서 육이 느려지고 있거든. 그 느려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움직이는 방향에 반대로 가속하고 있는 거지. 오케이. 어. 그래서 방향이 반대더라 맞는 말. 정답 느드. 뒤로 가서 칠 번.
자, 기억 볼게. A는 등가속도다. 여기 사 초 동안 속도가 십씩 변하고 있는데 일정하게 증가하고 있잖아. 그럼 등가속도가 맞고 여기서 가속도는 이 점 오가 나올 거야. 가속도는 이 점 오 미터 per sec 제곱씩. 그러니까 이걸로 일정하니까 등가속이라고 표현한 거지. 이 점 오씩 증가한다. 니은 영에서 이 초까지 평균 속력은 하고 물어봤어. 요 파란색은 등속이기 때문에 그냥 오라고 하는 수치가 평균 속력인 거야. 변함이 없어. 근데 빨간색은 등가속이잖아. 그럼 얘의 평균 속력은 요 중앙값이었던 거 기억나? 중간값? 그래서 A의 평균 속력은 요거, 여기거든. 이 점 오가 나오거든. 그래서 두 배라는 뜻이야. 마지막 디귿 영에서 사 초까지 이동거리는 면적 구하면 끝나. 면적. 근데 잘 보면 요 파란색 삼, 사각형의 면적이랑 빨간색 삼각형에서 위에 떼갖고 여기다가 붙이면 면적이 똑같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둘은 같다라고 해야 돼. 이동거리 같다. 크다 작다가 아니고 같다라고 해야지 정답이다. 왜 같은지 방금 얘기했어. 면적이 이동거리 또는 면적이 변위라고 해석하면 되는데 이 위에 있는 삼각형을 잘라갖고 일로 붙이는 순간 파란색 사각형이랑 똑같아진다고. 이 칠 번이었고요. 구 번. 알짜 힘을 그려라 라고 했는데 이게 속도가 증가할 때, 즉 가속하는 상황에서 힘이 작용한 거 아니야? 여긴 힘이 작용하지 않았어. 여기 구간에서 제로가 들어가야 돼. 제로, 제로. 그럼 찍어도 일 번 아니면 오 번이 정답이야. 힘이 제로가 돼야 된다고, 여기 지점에서. 등속한 지점에서. 그럼 여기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으니까 힘을 주고 있는 거지. 근데 일정한 가속도니까 일정한 힘을 주고 있는 거야. 그럼 일정, 이건 힘이 증가하고 있는 상태고 이게 일정한 힘이지. 정답이 오 번이라고. 다음 십 번. 기역 니은에 해당하는 값을 구하시오. 여기 구간 거리가 영에서 오니까 오 미터, 오에서 십오니까 십 미터, 십오 미터, 이십 이렇게 나온 거지. 그럼 속도는 시간에 따른 이 구간 거리의 변화거든. 그럼 일 초 동안 십 갔으니까 여기는 십 미터 per sec, 여기는 십오 미터 per sec, 여기는 이십 미터 per sec가 되는 거야. 그럼 속도 변화를 봐봐. 여기서 오 변했지? 여기서도 오 변하고 여기서도 오 변할 거야. 여기가 이제 오 미터 per sec거든. 그럼 여기 사이에서 오 바뀌었고 오 바뀌었고 오 바뀌었고 등가속이지? 그래서 가속도가 오씩 바뀐다 그 뜻이야. 오 미터 per sec 제곱. 그럼 기역 니은 값 다 구해봤고 다음 이 번 물체가 어떤 운동을 하는지를 적으시오. 알짜 힘이 일정한 등가속도 운동한다. 그게 정답이네. 가속도가 일정한 등가속도 운동.
우린 등가속도 아니면 안 다뤄요. 일정한 힘을 줘서 등가속만 봐요. 요거 알짜 힘 구해볼게. 오른쪽으로 십사지. 왼쪽으로 사니까 토탈 오른쪽으로 십. 이게 알짜 힘 맞아? 모든 힘의 합력이 알짜 힘이었어. 모든 힘을 합쳐갖고 오른쪽으로 십이다라는 걸 구했으면 정답 얘가 십이고, 다음 가속도 크기 구하는 방법. 이거 식 알려줬죠. 전 시간에 A는 M분의 F라고 하는 거. 가속도는 질량분의 힘. 질량이 이 킬로그램이고 힘이 십 뉴턴이기 때문에 가속도는 오 미터 퍼 세크 제곱이 될 거야. 그럼 이 초 후에서의 속력을 구하라고 했는데, 음, 처음에 정지 상태지? 처음에 정지 상태니까 이 초 동안 오씩 가속할 거 아니야. 그럼 이 초 후에 몇이 돼야 돼? 십이 되겠지? 초당 오씩 증가하니까. 일 초 때는 오, 또 일 초 지나면 또 오 해가지고 토탈 십. 음, 정답이 십이야. 그럼 뒤로 넘어가서 일 번. 얘가 속력과 속도의 차이가 생길 거야. 똑같이 한 바퀴를 돌면은 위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속도는 제로거든. 하지만 이동거리는 있겠지? 원의 둘레만큼. 여기 오 초 동안의 자동차의 변위는 하고 물어봤는데, 여기 잠깐만. 한 바퀴 도는데 십 초 걸렸대. 여, 여기서 일로 돌아오는데 십 초인 거야? 그럼 오 초 갔다는 거는 딱 이 위치로 온 거 아니야? 그럼 위치 변화가 몇이 이게? 오 초 후에 지금 이 위치에 있을 거 아니야? 여기서의 위치 변화는, 변위는? 이게 대답이 안 나오네. 처음 지점에서 얼마큼 떨어져 있냐고. 처음 지점에서 얼마큼 떨어져 있냐고.
아, 이백.
이백. 여기서 백, 백, 이백. 그래서 이백이라고. 만약에 이동거리를 물어보면은 원의 둘레의 절반으로 해줘야지, 이동거리는. 어, 변위는 요거고 이동거리는 요거라고. 십 초 동안의 평균 속력은 물어봤어. 그럼 이거 이동거리 구해봐야 되네? 이동거리 구하는 식 알아? 이 파이 알이라고? 응. 그 반지름이 지금 백이니까 이백에다가 이백 파이가 정답인데? 그럼 이백 파이가 이동거리가 되는 거고, 이걸 십 초 동안 움직였으니까 이십. 맞죠? 마지막 디귿 P점 통과한 후 오 초 동안의 평균 속도는, 평균 속도는 일로 온 거잖아. 그럼 오 초 동안 이백 간 거지? 오 초 동안 이백 갔으면 이 파이가 붙으면 안 되는데? 이십인데? 그죠? 어. 정답이 기역 니은.
다음 백사. 자, 알짜힘이 십이야. 알짜힘이 십. 질량은 이 하나로 묶여있다고 가정하면 오 킬로그램죠, 오 킬로그램. 그럼 아까 얘기했던 거 가속도는 엠분의 에프이기 때문에 질량은 오 킬로그램, 힘은 십 뉴턴이라고 하면 이 가속도가 이 미터 퍼 세크 제곱이란 걸 구할 수 있어. 니은 맞죠? 다음 기역도 맞죠? 등가속도 운동. 이걸로 계속 일정하게 증가하는 거야. 디귿은 A에 작용하는 알짜힘을 물어봤네. 십 뉴턴을 이 덩어리한테 준 거잖아. 이 상황에서 순수하게 A에는 얼만큼, B에는 얼만큼 작용했냐라고 하는 거거든. 얘 가속도가 이 미터 퍼 세크 제곱이지. 얘도 이 미터 퍼 세크 제곱이지. 맞아? 그러면 이 식 조금 변형해 볼게. 가속도는 엠분의 에프인데 힘은 그러면 엠에이라고 처리할 수 있거든. 질량 곱하기 가속도. 그럼 여기 질량 곱하기 가속도 하면 얘가 사 뉴턴 나와. 여기도 질량 곱하기 가속도 삼 곱하기 이를 하면 육 뉴턴 나와. 이게 각 물체에 작용한 알짜힘이야. 그거 보면 토탈 십을 줬지만 질량대로 쪼개 먹은 거 보여? 어, 이 킬로그램에 사 뉴턴 걸리고 삼 킬로그램에 육 뉴턴 걸렸잖아. 이 십 뉴턴을 질량의 비율로 쪼개 먹었다고. 맞지? 그럼 A에 작용한 알짜힘이 몇이냐 그러면 십이 아니고 사라고 해야 돼. 사. 구하는 방법 방금 보여줬어. 질량 곱하기 가속도 하면 힘, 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으로 바뀌거든. 여기는 사, 여기는 육. 특이한 거는 질량대로 나눠 먹었다. 다음 이번 주 과제 했던 부분 오 번. <clears throat> 오 번 문제. 자, 가속도 크기를 물어봤는데 이게 지구잖아 지금. 그럼 모든 물체는 지구 중력 앞에서 평등하다. 너도 가속도 십, 나도 가속도 십이야. 육삼십 에 떨어지면 너도 초당 십씩 증가하고 나도 초당 십씩 증가, 증가한다고. 그치? 내가 몸무게가 영 점 영팔 톤이었단 말이야. <laughs> 영 점 영팔 톤이니까 너무 무거워 보이나? 팔십 킬로그램. 내가 내 인생 최고 몸무게가 팔십이까지 찍어봤거든. 팔십이 킬로그램. 그게 한 육 개월 전? 근데 확실히 몸이 무거워지면 몸이 바뀌어. 그 무릎이 아프고, 그다음에 이번에 혈압이 올라가. 원래 한 백이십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기본 혈압이 백사십 막 이렇게 가. 뱃살이 뒤로 찌면 혈관도 살이 찐 거지. <laughs> 혈관도 살이 뒤로 뒤로 쪄갖고 압이 너무 센 거야. 이거 잘못하면 넘어가거든. 그 넘어가. 그래갖고 살을 뺐어. 원래 인간이 하기 힘든 몇 가지 중에 하나가 이제 다이어트 아니야? 맞지? 난 다이어트 성공했다. 나 칠십사였지. 팔십일에서 칠십사.
된다. <laughs> 인간이 하기 힘들다고 하는 거를 지금 난 두 개를 해서. 일 번 금연. 금연 지금 육 년 차거든. 한 이십 년 정도 핀 담배를 끊었지. 금연한 지 지금 한 육 년? 이제 기억이 안 나. 언제 끊는지가 기억이 안 나. 이 번 타입. 근데 마약은 못 끊을 거야. <laughs> 그래서 마약을 손대면 안 돼. 야, 담배도 끊기가 그렇게 힘든데. 어? 마약은 어후, 아예 손도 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진짜 호기심이라도 건들 게 아닌 것 같아. 근데 그 얘기가 있어. 그 니코틴, 담배에 있는 니코틴의 그 중독성 정도가 아편이랑 비슷해. 아편. 중국에 한번 아편 때문에 박살난 적 있지. 그렇다고 하더라고. 아편 아닌가 모르겠는데. 또 그렇대. 자, 요거 그럼 가속도가 똑같기 때문에 둘 다 십이야. 그래, 같다. 십으로 같다 그 뜻이고. 다음 니은 보시면 두 물체는 동시에 지면에 도달한다. 그 초당 십씩 가속하니까 동시에 떨어진다고. 근데 그럴 조건이 지금 중력의 크기 물어봤거든? 즉 가속도가 똑같은 상태지 중력이 같을 수는 없어. 이거 봐봐. A는 M분의 F 아니야? 아까 가속도는 질량분의 힘이잖아. 그럼 질량이 두 배가 되면 힘도 두 배로 땡겨줘야 가속도가 똑같은 거야. 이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너 그 축구공이 있고 여기 덤프트럭이 있어. 둘이, 둘을 이제 밀어갖고 똑같은 속력으로 움직이게 하려고 해. 얘랑 얘랑 똑같은 속력으로 움직이게 하려고 해. 그러면 공을 밀 때랑 트럭을 밀 때랑 언제 더 세게 밀어야 돼? 당연히 트럭 아니야? 그래 동시에 갈 거 아니야. 얘도 똑같아. 얘가 무겁고 얘가 가벼운데 동시에 떨어지려면 얘한테 힘이 더 작용해야 된다니까? 얘가 중력이 두 배 큰 거야. 중력 크기는 에이비가 같다가 아니고 B가 두 배 크다. 정답 기역 니은이고요. 칠 번. 두 동전의 운동을 실험한다. 너 이게 뭐에, 뭐 하는 건지 아냐? 자를 가운데에 놓고서 여기를 톡 치는 거야. 여기를 톡 치면 자가 회전하겠지? 회전하는 과정에서 얘는 그냥 바닥에 사라지는 효과야. 그럼 자유낙하로 똑 떨어진다고. 근데 여기를 톡 치게 되면 동전 옆을 얘를 밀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이렇게 포물선 운동한다고. 그 얘는 아래로 똑 떨어지고 얘는 포물선 운동하면서 이렇게 떨어진다고. 근데 이거 치는 순간 동시에 밀리거든? 동시에 밀리기 때문에 얘랑 얘가 동시에 낙하를 시작을 해. 그럼 중력 가속도가 똑같으니까 바닥에 똑같이 떨어진다고. 이게 만약에 일 초 후의 높이면 이게 이 초 후의 높이, 삼 초 후의 높이, 사 초 후의 높이가 똑같지? 어, 그래서 이제 동시에 떨어진다 그 얘기야.
기억 맞고요. 니은 연직 방향 속력은 일정하게 증가한다. 초당 십씩 증가한다고. 연직이 위아래 얘기하는 거지. 이거 봐봐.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위아래는 수직이라고 표현하잖아. 그지? 근데 우리 지구는 동그랗단 말이지. 동그란 상태에서 위아래는 즉 지구 중심에서부터 뻗어나가는 방향이라고 해서 이건 특별히 연직이라고 표현하는 거야. 수직이 아니고. 어? 개념은 비슷한데 쉽게 말하면 접선에 대한 수직을 연직이라고 그래. 이 원에서 접선에 대한 수직. 음. 이런 표현을 좀 알아놓으시고. 니은의 A 방향의 연직 속력은 십씩 증가할 거다라는 뜻이고, 디귿 B가 받는 알짜힘의 방향은? 하고 물어봤어. 야, 요게 알짜힘이 중력이잖아. 그럼 중력은 무조건 요 아래 방향, 빨간색 방향으로 작용하는 거 아니야, 중력? 근데 운동 방향은 이 접선이 운동이거든. 접선이 운동. 그러면 여기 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이 같다 그러면 안 되지. 같은 상황이 아니지? 맞는 거 기억 니은만 맞고요. 팔 번. 처음 던진 속도가 달라. 처음 던진 속도가 다르지만 바닥에는 똑같이 떨어지고 있는 거 보여 지금? 어. 파란색이 그러면 스타트 속도가 빠른 거지. 어차피 바닥으로 떨어질 때까지 이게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육 초 걸린다고 치면 육 초 동안 파란색은 이만큼 가고 빨간색은 요만큼 갔잖아. 그 말은 오른쪽으로 가는 성분이 파란색이 빠르다고. 빨간색은 느리고 오른쪽 성분이. 자, 연직 방향 가속도는 관계없이 같다. 그렇지. 다 초당 십으로 같다. 니은 수평 방향 속도가 빠르죠. 파란색이 수평 방향으로 빠른 거지. 그러니까 더 멀리 갈 수 있었던 거야. 떨어지는 시간 똑같이 육 초라고. 얘도 육 초, 육 초, 육 초 걸리는데 파란색을 오른쪽으로 더 빠르게 던졌기 때문에 더 멀리 갈 수 있었던 거야. 육 초 동안에. 마지막 디귿 공의 질량이 작을수록 질량이랑 상관없이 동시에 떨어지는데? 팔 번 됐고요. 십일 번. 중력 영향이래. 무중력 상태에서 나타날 수 있는 현상. 기상현상. 이 기상현상이 대류 아니야? 대류? 기상현상은 대류에 의해서 밑에 있는 수증기 집단을 위로 올려서 구름을 만들고 비를 뿌리는 거잖아. 근데 기억나? 중력이 없으면 대류가 없지? 그 촛불이 동그랗게 나온다며. 그래서 기상현상이 일어나기 어렵다. 맞는 말이고요. 니은 근육과 골격이 중력이 없는데 어떻게 단단해져? 중력을 버티는 힘으로 근육과 골격이 단단해지는 거잖아. <clears throat> 우주비행사들이 우주정거장에 지금도 사람이 머물고 있잖아. 걔네가 이제 한국, 한국이래. <laughs> 다시 <laughs> 지구로 돌아와야지, 그지? 어? 한국으로 돌아오는 게 아니고.
집으로 들어오면 움직이지도 못한대. 중력이 너무 세갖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용수철을 이용한 근력 운동을 한다고 하는데 그래도 중력을 버티면서 매일매일 운동하는 거랑 다를 거 아니야. 너 그거 알아? 근육은 딱 한 달만 안 쓰면 바로 퇴화돼. 이 근육과 신경의 또 차이거든. 신경세포는 안 쓰면은 대체해. 사라지는 게 아니고 대체해. 그래서 예를 들면 눈, 눈이 뭐 사고가 나갖고 눈을 잃었어. 그럼 눈을 담당하는 뇌 조직이 있을 거 아니야. 걔가 퇴화돼서 사라지는 게 아니고 다른 기능으로 바뀌어. 그래갖고 뭐 청각을 담당하거나 뭔가 더 다른 감각이 예민하게 작용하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면서 공존한단 말이야. 같이 살아가라고. 근육은 얄짤없어. 안 쓰면 바로 퇴화야. 한 달만 안 써도 그 속된 말로 바로 병신이 돼요. 깁스 해봤어? 깁스? 팔 부러져갖고 깁스 같은 거 해본 적이 어, 있어? 어디? 다리? 발? 그럼, 그럼 알 거야. 나는 팔을 했거든? 여, 여기가 부러져갖고 아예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깁스를 해. 이대로 이제 머물러서 다닌단 말이야. 딱 한, 한 달 반 정도 걸린 것 같아. 사십오 일 뒤에 이제 풀 수 있단 말이야. 뼈가 붙으니까. 붙으면 안 펴져, 이게. 너 이게 지금 펴지는 게 당연한 거잖아. 이게 안 펴져. 근육을 알아서 퇴화돼갖고 이게 안 펴져. 어떤 느낌이랑 똑같냐? 가랭이 찢을 때 그 운동을 뭐 태권도 같은 거 하면 막 쫙 찢어지잖아. 근데 안 하면은 다시 이게 퇴화돼갖고 원래대로 돌아와서 안 찢어지거든? 딱 그 느낌 나. 지금 이 다리가 안 찢어지는 그 느낌 여기서 난다니까? 상상이 돼? 그 나는 이제 그 작년인가 재작년에 이제 어깨 수술을 했단 말이야. 어깨 수술하면 역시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못 써, 어깨를. 나 지금 이 년 지났는데 아직도 안 풀렸어. 아직도 안 풀렸고 이제 이거 올라가긴 하거든? 올라가긴 하는데 처음에는 이게 안 올라가는 거야, 어깨가. <laughs> 이건, 이거 되는데 이게 안 돼. <laughs> 만세 하면 이 만세 이러고 있다니까. 해야 돼요. 지금은 이제 올라가는데. 지금 그 얘기예요. 다음 양초 불꽃 모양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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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류가 없으니까 동그래진다고. 무중력 상태에서는 그 길어지는 게 아니고 동그래진다. 정답이 기역이고요. 다음 십삼 번. 연직과 수평으로 나눠서 표현을 하래. 이 수평 방향으로는 힘이 작용하지 않으니까 등속이지? 등속으로 움직이는 거고. 잘 보면 그 여기 간격, 여기 간격, 여기 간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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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격 보면 이 간격이 다 똑같아 지금. 등속인 거야. 하지만 이렇게 보면 달라. 이렇게 보면 속도가 점점 그 점점 간격이 벌어지지. 맞아? 점점 간격이 벌어지니까 밑으로 갈수록 점점 빨라지는 거 맞는데 옆으로는 등속이라고. 그거 적으면 돼요. 그 수평 방향으로는 등속 직선 운동이고 그 수, 연직 방향으로는 등가속도 운동이고. 다음 십사 번. 지구 대기는 중력이 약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벼운 수소와 헬륨은 그 중력을 극복하고 다 탈출한 거지. 그 수소 헬륨이 지구상에는 없다. 있긴 있는데 매우 적다.
지금 지구에도 수소와 헬륨이 대기에 약간 있긴 있어. 있긴 있는데 그게 태초 빅뱅 때 만들어진 수소 헬륨이 아니야. 그 방사성 동위원소가 붕괴되는 과정에서 수소 헬륨이 방출될 수가 있거든. 그게 이제 지구에 잔류하다가 결국은 탈출해서 나갈 거야. 근데 계속 공급이 된다고. 지구상에서 붕괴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거의 없다라고 표현한 거지. 아예 없다가 아니고. 다음 여기는 그 네이버 폰 못 적었을 거야. 틀린 것만 체크해갖고 바로. 자. 음. 제대로 안 돼.
그런 답지가 없는.
아, 답지가 없었어? 어. 너 안, 안 푼 거에 답지가 없어서 뭐 해서 못한 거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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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삼, 삼, 사, 이. 삼, 삼, 사, 이. 틀린 것만 딱 해줄게. 다음 <laughs> 진짜 뭐 의미가 없군요. 다 하면 되는군요. 갑시다. 원래 실력 업이 어려워. 어려우니까 좀 실력 좀 키우라고 낸 문제겠죠? 자, 쇠구슬 발사장치라고 있잖아. 이게 아까 자의 역할을 대신하는 거야. 아까 자 잡은 다음에 턱 쳐갖고 이제 하나는 자유낙하, 하나는 그 포물선 운동 하게끔 한 장치 있잖아. 그걸 이제 기구로 만든 거야. 뭔 지랄이지? 이걸 학교에서 구매를 해갖고 학교에 비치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좀 돈지랄 같지 않아? 자로 하면 충분한데 굳이 그거 아니야? 이거 다 그 공개 그 입찰을 받아. 이런 거를 누가 판다고 이제 제시를 내 가격을. 내가 개당 뭐, 뭐 이천 원을 공급하겠습니다. 삼천 원을 공급하겠습니다. 이걸 제시를 한단 말이야. 그럼 이제 행정실에서 이렇게 컨펌을 하는 거지. 이 업체에서 사라 이렇게. 거, 거기 이제 막 이런 게 있어. 막 리베이트 같은 것도 있고 막 우리 거 사주세요. 저거 거 사주세요. 이러면서. 그게 돈이 도는데 보면 이제 그런 게 있더라고. 이것도 분명히 원가 막 이백 원짜리 이, 삼천 원에 사들였을 거야. <laughs> 더 골 때린 거. 이거 입찰하는 회사가 그러면 이거 교육 재료, 교보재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회사일 것 같아요? 아니야. 무슨 식당에서 공급해. 어, 무슨 뭐 원할머니 보석 뭐 이런 데도 있고 막 이게 진짜 그렇다니까. 입찰하는 데가 그런데요. 개인이 그런 식으로 해갖고 뭐 중국이나 이런 데 떼어갖고 입찰을 공급하고 이러더라고.
좀 골 때린다. <laughs> 좀 이게 돌아가는 게 이상해. 공식적인 비품 돌아갈 때 세금이 많이 새는 것 같아. 자, 그럼 얘는 자유낙하고 얘는 포물선 하는 건데 기억 볼까? A, B에 작용하는 중력 크기는 각각 일정하다. 이게 같은 질량이라는 말이 여기 써있지? 여기 같은, 아닌데? 같은 질량. 어, 여기 있다. 쇠구슬 크기, 어, 아닌데? 원래 이런 문제를 내려면 그 같은 쇠구슬이라는 얘기가 있어야 되는데? 같은 쇠구슬이니까 중력이 같은 거거든, 원래? 근데 같은 쇠구슬이라는 얘기가 내가 읽어보니까 없어. 근데 얘 맞는 걸로 보세요. 설마 이거 기억 틀렸다고 해놨니? 답이? 아니지, 마, 맞게 해놨지? 응. 근데 같다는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는 이렇게 이쁘게 강철로 만들어 놓고 이것은 텅 비어있는데? 이러면 또 답이 이상해진단 말이야. 얘가 중력이 덜 받는단 말이지. 동시에 떨어지긴 하지만. 얘가 원하는 문장은 그거 같은데? 아, 말을 왜 이렇게 이상하게 적어놨지? 각각 일정하다. 중력이 변하지 않는다는 뜻으로 적은 것 같은데, 떨어지는 동안? 이 문장의 뜻은? 그러니까 같든 안 같든 이거 성립하는 문장으로 봐야 될 것 같아. 떨어지는 동안 일정하다를 표현한 것 같아. 어, 앞에다가 낙하하는 동안이라고 적던 거지. 그럼 니은 A, B가 운동하는 동안 이렇게 좀 적어주던가. 운동하는 동안 중력의 크기가 일정하다라고 하는 건 괜찮은 표현인데 이게 빠진 것 같아, 문장이. 연직 방향 가속도는 서로 같다. 중력 가속도 십으로 같다고. 연직으로만 위아래로. 마지막 디귿 B의 수평 방향 속도가 커지면 A보다 먼저, 아이 동시에 떨어진다니까 무조건. 수평 방향 속도가 빠르면 더 멀리 날아갈 수 있는 것 뿐이지. 바닥으로 떨어질 땐 초당 십씩 증가한다. 먼저가 아니고. 다음 이 번 뉴턴의 대포 실험. 인공위성을 사고 실험으로 만들어 본 거지. 포탄을 쏜 속력은 어디서 제일 빨라? A는 요만큼 갔고 B는 이만큼 갔고 C는 이렇게 갔잖아. 그럼 C, C가 제일 큰데. 그러니까 B가 A보다 크다 맞죠? 더 멀리 갔으니까. 운동하는 동안 C에는 중력이 작용하지 않는다. 아니라니까. 이게 인공위성은 지금도 중력으로 자유낙하하고 있는 상태인 거야. 어? 꾸준하게 일정한 중력 가속도인 십씩 계속 증가하는 느낌으로 떨어지고 있는 건데 다만 그 안에 있는 사람은 못 느끼는 것 뿐이지. 디귿 운동하는 동안 가속도의 크기는 세 포탄 모두 같다. 어? 중력 가속도 십으로 계속 같다고. 그러니까 얘는 중력 가속도가 없는 게 아니야. 얘도 떨어지고 있는 거라니까 지금. 디귿 때문에 틀렸을 것 같다. 그럼 삼 번 볼까? 네. 이십으로 샀어. 그러면 결국 떨어질 때는 똑같이 떨어진단 말이야, 바닥으로. 그럼 여기서 에... 이렇게 떨어지는 거거든, 상황이. 그럼 이거보다 빠르게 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으... 해서 이 위에서 만나. 무조건 만난다. 무조건 만나. 왜냐면 얘가 연직으로 떨어지는 거랑 얘가 연직으로 떨어지는 게 같기 때문에 그래. 중력가속도가. 무조건 만나는데 이십일 때 여기서 만났으면 삼십이면 그 위에서 만난다고. 사십이면 더 그 위에서 만나고. 두 탑 사이의 수평거리는 하고 물어봤어. 이거 일 초 후에 만났다고 했으니까 이십씩 일 초 갔으면 이십 미터 맞죠? 충돌 직전에 B의 속력은 일 초 동안 중력가속도로 내려왔으니까 십. 어, 일 초 동안 중력가속도 십씩 증가니까. 다음 삼, 디귿. B의 처음 위치에서 P까지의 거리. 일 초 자유낙하한 거리 아니야? 시간 속도 그래프를 그려보면 시간 속도 그래프가 자유낙하면 이렇게 나오지. 일 초 후에 속도 몇 나와? 십 미터 per sec 아니야? 그럼 이때 면적이 낙하 거리라고. 삼각형이니까 오 미터 떨어질 거 아니야? 오 미터. 그 디귿 맞죠? 리을 A를 던지는 속력을 더 빠르게 한다. 더 빠르게 하면 그 위에서 만난다고. 충돌하지 않는 게 아니고 더 위에서 만난다고. 됐어? 이거 겁나 중요한 문제야, 삼 번은. 이거 내년에 학교에서 그 물리 배울 때 반드시 시험 나온다 이거. 다음 사 번. 밀물 썰물도 중력 때문에 나오는 거지. 태양과 달의 중력 때문에. 나도 중력에 의해서 기린이 그 혈압이 높지? 항상 꽉 차있는 동물이라고 했잖아요. 기역. 가는 태양과 달 사이의 작용은 중력 때문에 맞고요. 나는 심장 크고 혈압 높다. 중력을 거슬러서 피를 뇌까지 쏴줘야 되니까. 디귿. 가와 나의 경우로 보아서 중력은 지구 시스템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고, 왜 지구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구 시스템이라고 하는 말 뜻이 앞으로 계속 쓸 단어이기 때문에 시스템이라는 표현 꼭 기억해놔. 시스템이라고 하는 건 일 번 구성 요소들이 있어야 돼. 부분 하위 요소들이 있어야 되고 걔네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을 때 시스템이라는 표현 써. 그럼 지구 시스템도 구성 요소가 있을 거 아니야. 한 번쯤 들어봤을 거야. 지권, 수권, 기권, 생물권 이런 것들이 지구 시스템이야. 그럼 지금 생명 시스템에만 영향을 미친다고 했는데 생명 빼도 지구가 바닷물에 영향 줄 수 있고 지구가 대기에도 영향 줄 수 있잖아. 대표로 지, 지구 중력이 대기에 영향 주는 게 수소, 헬륨은 없다니까? 지구에 거의 없다니까? 중력이 약간 날아가잖아. 그런 것들이 이제 상호작용의 결과라는 거지. 그래서 영향을 미치지 않고가 잘못된 거야. 정답 그. 이렇게 하면 해설 끝.